안녕하세요. 마이닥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코로나 7차 대유행의 독특한 양상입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코로나 7차 대유행이라고 하는데 이전 유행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정도가 약하다고 해야 되나?
네. 네. 그 정도도 약한 것도 있고 좀 예전과는 좀 다른 모습을 좀 많이 보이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을 마련했는데 이전과 다른 양상이 어떤 것일까 이게 궁금하네요.
네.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제가 있는 병동에서 지난달에 10월 달부터 해가지고 11월 초까지 해서 한 차례 유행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너무 힘들었죠.
네, 힘든 시기를 보내셨죠.
네, <laughs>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근데 대개 저희 병동에서 한번 이렇게 환자가 있으면 몇 개월 동안 괜찮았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번 달에 또 환자가 생기고 있어요.
아, 11월에 한번 거쳤는데도.
네, 네. 보통 이제 한번 거치고 나면 근데 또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이제 이번에 유행 과정을 봤더니 지난번 유행과 다른 특징들이 좀 있더라고요. 가장 다른 건 뭐냐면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이전 유행과 다른 변이주가 새로 우세종이 되면서 피크를 이루고 그 정점을 이룬 다음에 이제 일정한 수의 이제 그 시민들이 이제 걸리고 나면 그 유행이 잦아들이는 이런 양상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또 많은 정보를 알게 됐잖아요.
네, 네.
오미크론, BA1, BA5.
BA5. 그리고 이제 대체로 이제 우리나라가 유럽이나 미국에서 한 달 후쯤 유행이 생겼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유럽과 미국에서 유행하는 변이주를 보면서 새로 우세종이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이 들었고, 그 예상이 또 대체로 들어맞는 이런 양상이었는데, 저희가 지난번 아마 한 달 전쯤에 방송을 했을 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BA.5, 즉 오미크론이 여전히 우세종이었어요.
네.
한 80에서 5% 이상, 90% 사이 정도였고, 하지만 새로운 그 오미크론 하위 변이들이 몇 가지가 1%, 2% 이렇게 늘 널려가는 과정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7차 대유행도 그러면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다시 우세종화되면서 정점을 갈 거다 했는데, 지금까지도 오미크론이 전체 검출돼서 보면 70% 이상이 돼요.
아,
그러니까 아직도 우세종은 BA5인 거예요.
네.
예. 그러면 뭐냐, 새로운 바이러스가 우세종이 못 되고 있다, 이런 게 특징이 하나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전에 그 6차 대유행부터 지금 BA5가 계속 우리나라에서 돌고 있는 거예요, 우세종으로.
네.
그러면서 나타나는 모습이 뭐냐면 면역이 떨어진 사람들이 걸린다는 거예요.
아, 그 면역이 떨어졌다 함은 예, 그 저,
네. 이전에 걸린 지 한 6개월 내외 이상이 지나거나 아니면 6개월 전 사이에 안 걸렸던 분들이. 저는 이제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제가 속한 병원 내에서의 환경인데, 거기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네.
이거 양상을 보니까 그런 독특한 점이 좀 있더라고요. 네. 또 하나 이제 특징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정부 발표의 확진자 수가 5만 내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우리가 주변에서 느끼실 거예요. 코로나가 의심된다 하더라도 PCR 검사를 안 하시거나 또는 자가키트로 검사해서 양성이더라도 굳이 병원에 가서 따로 약을 구입하지 않거나 기존에 있던 약으로 증상이 경미하면 이런 분들도 꽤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정부 관련하시는 분의 기자들과 얘기하는 과정에서 실제 확진자 수는 더 많을 거라는 게 나왔어요. 그런 언급이 나왔죠.
아,
실제 확진자 한 지금 한 60% 수준 내외가 아마 검사로 확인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 5만 명이다 하면 그게 한 7만에서 8만 사이가 실제 확진자라는 얘기거든요. 정확한 거는 지금 항체 검사했던 거 2차 하거든요.
네.
이걸 해보면 또 나올 거예요.
아, 그럼 숨은 확진자가 더 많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이네요.
네, 1차 때 대략 저희가 20 내지 30%가 이제 있었다는 얘기 나왔는데 지금 그게 더 넓어진 거죠.
네.
그렇게 따지면 어느 정도 이제 한 7만에서 실제 확진자 수가 8만이 계속적으로 더 폭발적으로 늘진 않지만 그래도 줄지도 않고 이런 양상으로 지금 이제 가고 있다, 이렇게 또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 이제 주변에서도 보면 확실하게 자기가 증상이 있지 않으면 검사 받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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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전에 데이터를 보면 무증상인 경우도 사실 40에서 50%라 했으니 실제 검사 결과 확진자 수를 가지고 아, 이게 전체 확진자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네.
그러니까 이번에 진짜 6차 대유행 때는 젊은 분들이 많이 걸렸단 말이에요.
네, 그랬죠.
물론 이제 고령층도 많이 걸리긴 했지만 전체 확진자 비중에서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의 경우에는 이전에 어쨌든 백신 접종에 의한 면역질이 좀 떨어질 때라고 지금 누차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지 모르지만은 고령층에서 지금 확실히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 고령층의 확진자가 많다.
그러니까 확진자 수에 비해서 이전, 그러니까 6차 대유행을 비교해 보면 확진자 수에 비해서 중환자 비율이 아직 높은 거죠.
아,
예를 들어 이제 요양병원에서 제가 직접 이제 치료를 지금 하는 편인데, 그래서 경과를 보다 보면 어쨌든 이제 중환이 이제 여전히 많은, 상대적으로 확진자 수에 비해서 6차보다는 중환이 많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코로나 많이 이제 확진자 별로 없네 이렇게 느끼지만 의료 현장 내에서는 아직도 좀 부담스러운 이런 상황이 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면 사망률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사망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이제 그럼 오미크론이 이제 그럼 치명률이 떨어졌냐, 여기서는 뭐 논란이 있죠.
음,
그런데 이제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백신이 있고 맞았고 그 다음 예전에 걸렸고 이거에 인해서 면역이 올라갔기 때문이지 그 바이러스 자체의 어떤 치명률은 크게 다르지 않다, 이런 표현을 써요.
아,
근데 실제 저도 그런 걸 느껴요.
예, 지난 10월달 같은 경우에도 오랜만에, 그러니까 예전에 걸린 지 한 1년 정도 내외가 되신, 최소한 10개월 내외 정도의 간격이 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사망하신 분들이 꽤 돼요. 저희 병동에도 한 45명 내외가 걸리셨는데 6명이 돌아가셨거든요.
네. 어휴, 네.
꽤 많죠.
적은 숫자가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공식 우리나라 통계율에 비해서 상당히 높죠. 그런데 저도 이제 17일 날 이번에 동절기 접종이 했죠. 그래서 백신도 했거든요.
네. 아,
어쨌든 이제 BA.5가 기본 우세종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앞으로 더 유행할 바이러스 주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지금 BA.4, 5 2가 백신이 제일 좀 낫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했고, 의도한 건 아니에요.
네. 네.
제가 그걸 맞고 싶다 했더니 저희 병원은 그걸로 다 맞았어요.
네.
<laughs> 환자부터 직원까지 이제 맞으실 분들은
아, 현재 상황으로 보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을 한 거네요.
어떻게 말하면 제가 근거 몇 가지 얘기했는데 그게 맞는 것 같다.
네. 음.
이게 이제 다수 이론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환자분들도 한 14일, 그러니까 지난달 11월 14일, 그러니까 15일, 16일 전후로 맞았고 저도 17일 날 맞았고, 그럼 2주 정도 후가 해서 면역이 확실히 나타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좀 나타날 때잖아요.
네.
희한하게도 맞은 후에도 걸리신 분이 있는데 확실히 증상이 경해요.
아, 다행이네요.
약해요. 물론 이제 이건 다 경험력이란 거는 변수들이 많죠.
네.
예를 들면 10월달 걸리신 분과 11월 걸리신 분의 중증도 차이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개인 차도 있을 거고 표본도 작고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번에 겪었던 것으로 보면 확실히 다른 걸 뭐가 느끼냐면은 <clears throat> 10월 달에는 중증으로 발전하신 분도 꽤 되시고 한데 지금까지 11월 달의 경우에는 중증으로 가신 분은 예전에 접종 안 하셨던 분, 1년 내 접종 안 하셨던 분 외에는 없어요.
네. 네. 음. 어.
네.
그만큼 백신이 효과를 봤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증상이 있는 분 자체도 증상이 약해요.
아,
일단 10월 달에는 걸리셨던 분은 무조건 열이 났어요.
아,
정말, 오미크론이 이랬었나? 이런 식으로 했는데 11월 달에는 열이 별로 없어요. 몇 분 좀 이제 중간에 생기신 분도 있는데 비교적 잘 넘어가셨어요.
비교적 가볍게.
네, 네. 기력저하라고 하죠.
네.
좀 이제 피곤하고 좀 나른하고 식욕 떨어지고 이거는 전반적으로 나타났는데 그 외에 가래라든가 기침, 발열, 그 다음에 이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이런 증상들은 어쨌든 그러니까 경험적으로는 굉장히 좀 약했어요.
네.
저희들이 이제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검사하거든요.
네.
환자 한 명 생기면 병실 환자 다 검사하고, 그래서 누가 또 양성이다 그러면은 지난달만 해도 제가 또 양성, 아, 이 사람, 이분 이러는데 이번 달은 아, 양성, 아, 그래, 괜찮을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확실히 조금은 지금은 좀 나아요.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저도 임닥터 말대로 BA.4/5 맞았거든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감염 자체를 100% 막는 건 아닌데 이게 어쨌든 좀 나아요.
조금 또 안심이 되네요.
근데 이제 그렇게 따지고 보면 이번에 동절기 추가 접종 이가 백신을 맞은 접종률이 지금 굉장히 낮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보면 면역은 떨어져 있고 새로운 면역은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오미크론이 안 걸렸던 분 또는 면역이 떨어지는 분이 또 걸리는 이런 양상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네. 이 확진자 수나 이런 게 좀 완만하기 때문에 크게 관심을 못 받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또 한 분, 두 분 처음 걸리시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이번에 그래서 계속적으로 주변에서 이제 나타나고 있고 또 이제 특징이 이번 7차 대유행 같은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가 더 강화되지 않고 심지어는 지금 일부 지자체에서는 실내 마스크 해제 이런 얘기도 오가잖아요.
그런 논의가 또 오고 가더라고요.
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 주변에서 이제는 이제 정말 with 코로나가 돼버린 것 같아요. 항시적으로 COVID가 이제 생기고 있는 양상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이게 더 염려되는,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